아, 뭐야, 삥 맞았어, 씨. 싫어요? 화장실 이 층 하나 올라왔어요.
확인.
걔 총 없다, 총 없다, 총 없다. 올라와봐. 바로 계단.
어, 씨발 나도 총이 없, 총알이 없어.
총 없어? 나 할게. 어딨어?
얘 여기. 슈발 일로와. 슈발놈이 총 쏘는 척하고 있네. 미친 자식이. 미쳤냐?
뭐야, 걔 총알 없었어?
총알이 없었는데 총 쏘는 척을 하고 있네. 사당해. 내 앞에 두 명. 오, 야, Jesus.
바사?
어, 얘네 바사야. 끝났어, 끝났어. 체육관 진입을 했네.
이거 스쿼드인데?
귀여운 자식들.
이거 더 위험한데? 뒤에 세웠거든? 나 이거 양각 잡히겠다.
양각잡이가 어. 하나 기절.
어디 기절이야?
그 트럭 안.
여기 창고 안에?
아니야, 창고 밖에 있는 트럭 있잖아. 그 밀배.
아, 오케이. 내 앞에, 내 앞에 사운드. 내 앞에. 와, 두 명, 두 명, 두 명. 내 발 앞에 두 명. 아, 왜 이렇게 확실히 찍어, 씨. 왜 이렇게 확실히 찍어? 하나 더 있다.
음.
아, 잡았다.
다 컷.
나이스. 이렇게 확실히 찍냐, 진짜. 괜찮, 괜찮. 사십오 명 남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당해. Oh my god, Jesus.
한 팀, 차 하나 더 온다. 내렸노.
야야.
갔다, 다.
야야야. 존내 많아.
야, 개무서워, 개무서워, 개무서워.
존내 많아.
네 명, 네 명. 지 친구 죽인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아, 이걸 다 놓치다니.
하나 창고로 넘 들어가고. 아직 하나 깡통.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이걸, 이걸 다 놓치네.
편하게 해요.
와.
저, 저, 저 선인장이 있다.
선인장?
아까 그 선인장. 저기.
옛날에 싸서.
아, 근데 움직여서. 근데 가야 돼. 저쪽까지. 쟤 있는 자리까지 가야 된다.
여기 위에도 있다.
서 있다, 가만히.
와, 이 번. 아, 제발 좀 씨바. 이거는 푸시를 해야 돼. 어? 들떴다.
제 친구 죽은 거 아니야?
아니야. 기, 나 이거 기저 마침내 사망이야.
어.
기다려봐. 생각 좀 하자. 어디 있을까? 생각을 해야 돼요. 성당.
연막, 연막 쪽에 지금 누가 폭 가네.
일 번을 쓸까? 왔다. 야.
위에, 위에 사운드 아니야? 네. 이거 다 없다. 성당 쪽 가야 되겠다, 그냥. 어, 어디든. 연료가 없어? 왼쪽이랑 오른쪽 끝일 수도 있어.
오케이. 아, 씨발.
숨어. 숨어, 숨어.
이 돌멩이 먹어. 이 돌멩이 먹어.
하나 더, 뒤에. 나이스. 제 하나랑 성당 둘 끝이에요, 사장씨.
오케이. 자리 존나 좋다. 아니다.
아, 저 하나 있다. 제 하나랑 얘 하나인가 본데? 제 하나랑 성당 하나 끝이네. 쟤 죽었나 보네. 제가 성당 올라가서. 위에 머리 조심.
음. 아, 저기 밀어야 되는데. 나 여기, 여기까지 가야 됐어.
성당에서 보이는 거 조심해. 퍽 없지. 나이스. 아, 아깝다.
까비, 까비.
아, 이거 안 되는데? 여기까지 써야겠다.
여기 한번 걸친다.
응. 제발.
자리 좋아요?
오케이.
좋아야 돼. 그 능선 있다. 폭 간다.
어, 확인, 확인. 아씨. 별거 아니다.
와, 되게 느리네, 자기장 시간. 그치? 버그야, 이거?
별거 아니다. 뭔데?
원래, 어, 떴다. 오케이, 사장씨, 사장씨 제, 진짜 개 좋아, 자리.
내 쪽, 내 쪽이야. 진짜 내 쪽이야.
응, 쟤, 쟤 와야 돼. 빨리 왔어. 삼, 이, 일, 쟤 이제 온다.
뭐야?
내, 쟤, 내가 쟤 타서 죽을 생각인 것 같아. 쟤 구상 안 먹힐 텐데.
부상 싸움다. 뭐야?
응? 몇 개야? 구상?
하나. 그, 나! 나, 나, 나!
아, 진짜. 아, 진짜.
개새끼!
소름 돋았어.
쓰레기 같은 새끼!
아, 이 나쁜 새끼, 진짜.
쓰레기 같은 새끼, 왜?
이, 이 쓰레기! 이 쓰레기!
쓰레기 같은 새끼, 와! 진짜 악랄한 새끼, 와!
너무해!
진짜 쓰레기 같은 새끼.
나빴어!
와. 쓰레기 같은 새끼, 와! 구상, 구상 싸움을 쳐한다고? 진짜 치졸한 새끼, 공방에서 저지랄을 하네, 와.
그니까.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 Only you.